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날씨가 추웠다가 지금 약간 풀리고 있는데 출근한 길에 얼음이 얼려 있더라고요. 얼음도 언젠가는 녹습니다. 아무쪼록 지금 독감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또 얼음이 녹으면 또 봄이 오잖아요. 증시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오랜만에 여러분들하고 반가운 소식이죠. 중국에서 증시 부양책이 역대급, 약 규모는 사백조 전후의 증시 개입이죠. 안정화 대책 부양책이 발표될 거라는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지난밤에 미국 시장에 상장된 중국 주식들의 약 칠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이게 이제 구체화되면서 어느 정도는 시장의 안전판 역할을 할 텐데요. 이제 순서가 있습니다. 이것도 뭐 지난주에 지금 정도면 국가에서, 중국 정부에서 증시에 직접 개입할 것이다. 과거에 미국이라든가 일본이라든가 한국에서 부양책을 발표했던 전례를 따라서 그 정도의 시기가 왔다, 타이밍이 좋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마침 이런 소식이 들려왔네요. 타이밍은 지금을 놓쳤다면 아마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 근데 타이밍상으로는 가장 적절한 시기지 않았느냐 생각합니다. 첫 번째 타이밍은 역시 금리죠. 미국의 금리입니다. 미국의 금리 인상 뒤에는 중국 주식시장에서는 금리를 인상하지 않았고, 또 홍콩은, 홍콩 항생지수는 홍콩은 지금 페그제를 운영하고 있잖아요. 페그제는 달러와 연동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홍콩에 투자할 유인이 없었죠. 달러에 투자해야 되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부양책들이, 직접적인 부양책들이 오히려 홍콩을 탈출할 수 있는 뭐 이런 계기가 될 수 있었는데, 그 전에 사전 정지 작업을 했죠. 중국에서 먼저 대기업들의 자사주 매입이라든가, 이 순서입니다. 순서. 자사주 매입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공매도 금지를 했고, 이 공매도 금지는 국내에서도 시행을 했습니다만, 이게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느냐 보다는 일종의 심리적 안정을 취하는 거죠. 그래서 공매도 금지.
공매도 금지를 해야 뭐 주가 부양책에서 매도 세력을 좀 방어할 수 있는, 이 공매도에 그동안 이제 매물이 어느 정도가 쌓여 있는지는 아직 파악하기는 힘들지만 통상적으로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주식시장에서 숏커버링에 의한 거래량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숏커버링에 의한 반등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통상 일어납니다. 공매도 숏커버링 해야죠. 그동안에 팔았던 거 다시 갚아야 되잖아요. 잘못했다면 회사가 파산합니다. 이러면서 이제 심리적인 안정을 취하고 이제 미국의 금리 인하까지 나오면서, 미국의 금리 인하는 이제 유월 뭐 이전 보잖아요. 뭐 대부분이 삼월에는 좀 힘들다고도 하는데 유월 정도 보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가 되면 역시 수혜는 중국 쪽에서 받지 않겠느냐 생각합니다. 그래서 중국 정부에서는 뭐 다양한 직접 개입 이외에는 다양한 사전 정지 작업을 통해서 심리적인 안정을 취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게 미국의 금리에서는 안 되죠. 그리고 이제 직접 개입, 중국 투자공사 씨아이씨를 통해서 뭐 국부펀드죠. 가장 유명한 국부펀드가 싱가포르 국부펀드. 요즘은 어, 사우디의 국부펀드가 더 규모가 커졌더라고요. 사우디 국부펀드, 싱가포르 국부펀드, 또 뭐 아랍에미리트 뭐 이런 나라들의 중동의 국부펀드들이 있고요. 또 우리나라도 있죠. 우리나라도 있고요. 근데 규모 면에서는 아직은 음, 좀 적은 편인데, 중국이 이번에 또 어, 정말 십몇 년 만인가요? 네, 국부펀드에서 외환위기 글로벌 금융시장 때보다는 더 많은 두 배 가까운 자금을 동원해서 하겠다고 하니까. 그런데 이번에 또 하나, 이제 대개 보면 또 심리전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부양책이 또 시장의 기대치에 못 미치면 좀 빠지죠. 그래서 이번에는 공갈포가 되더라도 아마 규모를 키울 겁니다. 예전에 국내에서 대통령을 지내신 두 분의 유명한 정치인이 계신데, 서명운동을 받을 때 현실적으로 백만 서명운동을 받자 이랬어요. 어떤 대통령께서, 전직 대통령이. 그래서 백만 명을 할 것이냐 그랬더니 그걸 옆에서 지켜보시던 그 저, 그분도 전직 대통령이시잖아요. 그분은 아, 백만 명 할 게 아니라 어차피 이건 선언적인 의미가 강하니까 천만 명 서명운동을 하자. 천만.
백만, 천만. 그래서 천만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즘은 어떤 서명운동을 하면 조금 규모가 커지면 정치권 천만 서명운동 하잖아요. 근데 천만 명이면 대한민국 오천백만 인구 중에서 좀 무리죠. 그렇지만 이게 선언적인 의미, 그 정도로 많은 동의를 받을 수 있다는 이게 심리적인 안정이잖아요. 심리적인. 그래서 이번에 중국의 부양책도 한 사백조는 기본으로 시장에서 인식하는 것 같아요. 어, 시장이 예상하고 있는, 더구나 이게 외신을 통해서 이제 보도가 된 거잖아요. 네, 그렇다 보면 어, 미국에서 일단 반응해 줬습니다. 반응해 줬고, 지난밤에 사백조 미만 한 이백조 한다. 또 십만 명 나와서 또 지지부진하다가 한 번 더 부양책을 또 해야 되겠죠. 어, 이런 상황들은 어, 발표 내용이 리창 총리에 의해서 하는 거잖아요. 네, 지난번에 그 돌아가신 작고하신 리커창 총리하고 좀 다르죠. 리커창 총리와는 좀, 어, 서로 파가 다르죠. 파가. 여기는 어, 전형적인 시진핑의 사람이죠. 시진핑의 거의 비서실장 역할까지, 이런 역할 정도의 뭐 시, 시진핑 꼴 리창 총리라고 봐야죠. 리커창 총리와 시진핑 총리, 시진핑 주석은 경쟁 관계에 있잖아요. 소속이 다르죠. 이게 사자다, 태, 태사자는요? 태사자는 공진당 소속인가요? 아무튼 이렇게 좀 다르죠. 흑수저 출신, 여기는 어, 다이아몬드 출신, 뭐 금수저 출신 이러잖아요. 출신 자체가 좀 다른 편인데 여기는 뭐 같죠. 같습니다. 리창 총리의 말은 시진핑의 의도가 담겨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아직은 중국은 어, 국가는 돈이 있어요. 국가는 국가는 돈이 있습니다. 또 그 기업보다는 오히려 개인들이 또 돈이 있어요. 개인이 지금 개인의 저축액이 뭐 요즘 소비가 지금 살아나고 있지 않으니까요. 천오백조라잖아요. 우리가 지금 느낌이 안 오죠. 어마어마하게 지금 쌓아놨습니다. 현금. 개인들이 불안해서 지금 못 쓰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불안한 심리를 국가에 나서서 해소해 준다면 예, 중국 정부 입장에서도 지금의 문제들을 한 방에 해결할 수가 있죠.
일단 심리를 안정시키기 위해서는 다양한 경제정책이 있지만 주식시장의 상승만큼 좋은 게 없죠. 주식이 상승은 매일매일 또 거의 중국의 주식시장도 과거에 우리나라가 그랬듯이 지금 뭐 구십 퍼센트 이상, 외신 보도에 의하면 구십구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개인 투자자라고 하잖아요. 이 개인 투자자들의 비중이 이제 갈수록 줄죠. 줄고 이제 기관 투자자의 비중이 늘어날 텐데 이제 이 과도기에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국내 주식시장도 큰 손으로 통했던 몇 분이 전광판을 지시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상한가 뭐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드라마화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유명하신 몇 분 있죠. 여자분도 계시고 남자분도 계시고. 자, 그래서 개인 투자자의 비중이 높으니 여기에 다들 주식이 하락했으면 소비가 늘어날 수가 없습니다. 여기저기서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었다는 게 자본주의의 시장의 가장 큰 특징이죠. 주식시장이 삶에 영향을 줍니다. 최근에 저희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개인들의 심리가 회복이 된다면 지금 저축액이 쌓여있는 이 천오백조가 주식시장에 유입이 되고, 이 심리는 중국 정부가 증시 부양책을 통해서 매입해 간다면 악성 매물들이 정리가 되고 이제 어느 정도 주식시장에서 수익이 발생했다는 이런 소문들이 돌기 시작하면 또 미친 듯이 들어옵니다. 미친 듯이. 이게 이제 특징이잖아요. 특징이니까. 그래서 가장 간단한 부양책은 증시 안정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 같았으면 이미 팔십, 구십 년대 그랬어요. 주식 빠지면 전광판, 그 당시엔 전광판이 있었거든요. 주식시장에 가서, 객장에 가서 전광판 깨버리고, 그때 컴퓨터 깨고, 그래도 회사에서 소송 걸지도 않았습니다. 그런 일이 이제 언론에 보도가 되면 증시 부양책을 했다. 지금 상황과 좀 다르죠. 심리가 안정이 되는 것이, 그래서 주식 투자는 심리전쟁이라는 표현도 있잖아요. 유명한. 그래서 심리를 이번에는 안정시킨 차원에서 증시 부양책 규모가 시장 예상을 넘어서야 됩니다. 시장을. 어차피 많은 자금들이 다 들어오지 않아도 되잖아요. 시장이 어느 정도 상승하면 그걸 다 소진 안 해도 되니까.
그리고 어, 지난 이, 삼 년간 미국은 양극화했잖아요. 미국과 주, 중국의 주식시장에서. 그렇다면 저가에 대한 인식은 있어요. 중국이 중국 주식시장이 저평가돼 있다. 저가라는 인식은 누구나 있는데 심리로 못 풀었던 거죠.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제 사들어가는 기업들은 딱 간단하죠. 테크 기업 사들어가야죠. 기술. 그래서 지난 몇 년간 중국 정부가 내세웠던 공동부유는 이제 슬며시 사들어가고, 작년에 나왔던 하반기에 기술 부양, 기술 개발, 기술 혁신 뭐 이런 내용들이 지금 요즘 중국의 경제 화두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중국을 대표했던 이십일 년도에 중국의 테크 기업에 대한 규제 같은 경우는 이제 풀어질 것이고, 이런 쪽에서 기술주들의 상승이 나와야, 상승을 해야 심리가 또 안정이 되겠죠, 급속도로. 그리고 중국의 기업들 중에서 지금 경쟁력이 그나마 있는 것들이 기술주들이잖아요. 알리바바라든가 바이두라든가 텐센트라든가 뭐 이런 기업들의 주가 상승이 이루어진다면 심리가 급속도로 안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게 내수 쪽이니까 수출보다 수출도 잘 되고 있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중, 증시 부양책의 핵심은 이 기술주의 상승이다. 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기술주 예전 고가 돌파시키고 시장에 안정이 주면 개인 투자자들이 알아서 투자하겠죠. 알아서. 그래서 이제 부동산은 지난 삼, 사 년간 혹독하게 다져놨으니 어느 정도 안정을 좀 취할 것 같고요. 놀라지 않잖아요. 놀라지 않습니다. 핵심입니다. 핵심. 그래서 어, 주가 상승을 보여줘야 되니까 개별주, 소형, 중소형주보다는 대형주의 주가가 지수를 견인하듯이, 지수를 견인하면 전체적으로 주가가 올랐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지수로 판단하니까. 이렇게 되면 이런 순환, 선순환 구조가 되면, 이런 구조가 되면 이제 시장도 안정을 찾고 다시 중국을 재발견하는, 여기서 다시 주저앉을 수도 있지만 당분간은 중국이 또 국가의 영향력이 크잖아요. 아직은 사회주의 체제니까.
드디어 이제 나올 거 나온 것 같습니다. 나올 거 나온 것 같고요. 시기도 좋고요. 춘절 때까지. 그래서 이제, 어, 다음 주죠. 다음 주 이 주 남았는데 설이 이 주 동안 어느 정도 상승이 이루어져서 뭐 시장 전체가 온기가 퍼진다면 한 번 정도 설날 가서 또 춘절에 가족끼리 모여서 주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정말 엄청 힘들었을 거 아니에요. 또 온기가 돌 걸로 예상을 합니다. 한번 또 움직이면 무섭습니다. 중국 시장. 그리고 이제 정, 미국, 어, 중국 정부도 어느 정도는 인정을 하겠죠. 디플레에서 인플레. 사실상 이제 디플레라고 하기에는 경제 성장률 측면에서는 나쁘진 않은데, 예, 과거에 비해서 이제 떨어지다 보니까 계속 디플레 디플레 하는데 내용을 보면 디플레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죠. 그렇습니다. 뭐 사 퍼센트대 성장인데 과연 이게 디플레냐? 이것은 뭐 다른 관점에서 바라봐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주식시장으로 본다면 기술주들의 반등 없이는, 기술주들의 상승 없이는 의미 없다. 그렇다 보면 국부펀드에서 중국 투자공사에서 사들어갈 종목은 딱 정해진 거죠. 지수를 땡겨내니까. 과거에도 그랬습니다. 과거에도 국내에서도 지수를 일단 상승시켜야 되니까 삼성전자만 시장 지배력이 워낙 강하잖아요. 거의 삼십 퍼센트대 움직이니까 삼성전자하고 다섯 개에서 열 개 종목만 상승을 시키면 주가지수 오르고 나머지 또 상승하는 이런 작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부터 이제 움직이는 모습들이 또 똑같을 거예요. 어떻게 같냐? 과거 미국이라든가 일본이라든가 국내에서 정부가 끼어들었을 때 패턴이 같습니다. 참 놀랍도록 같다는 게 신기할 뿐인데요. 일단 이쪽으로 이제 구조적인 문제에서 무시하는 쪽이 있죠. 무시한다. 지금까지의 나, 아, 좋지 않은 모습들이 이거 하나로 해결되느냐 이렇게 생각하죠. 갑자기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기, 기존의 개인 투자자들 있고 이제 신규로 진입하는 투자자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개인 투자, 기존의 개인 투자자들은 상승이 할 때마다 아, 지긋지긋한 주식시장에서 매도 세력이 될 것이고요. 신규로 진입한 쪽은 어, 정부가 가이드라인 제시했잖아요. 이 지수는 방어하겠다. 그래서 한 육천 선 정도는 뭐 방어 라인으로 봤는데 지금 오천까지 하락했잖아요. 이것은 달러와 연결돼서 그랬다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지금 정도 육천 이하에서는 신규 세력들은 중국 정부가 아무리 거짓말을 한다 할지라도 지금 직접 개입하고 있으니까 매수로 들어서겠죠.
그래서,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죠. 기관 투자자들. 네, 중국을 떠났다. 그동안에 떠났다기 편보다는 중국 시장보다는 미국 시장이 더 유리한 조건에 있었으니까 미국 시장에 흘러갔던 자금들이 다시 어차피 달러 이제 약세로 갈 테니까요. 금리 인하하게 되면 마침 투자처를 찾지 못했잖아요. 전 세계에서. 중국을 뺄 수는 없으니까 그럼 다시 중국으로 기관들이 관심을 둔다면 주가는 저평가되어 있으니까 자금이 들어오겠죠. 자금이 들어올 겁니다. 금리 인하와 맞물려서 금리 인하와 맞물려서 들어온다면 주식시장에서 또 하락했으니까 뭐 거래량 없는 상승도 보여주겠죠. 매물대가 지금은 아니잖아요. 매물대가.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상승해서 힘에 붙인다 생각하면 중국 정부에서 또 계속 자금으로 모아갈 것이고요. 그래서 중국은 금융의 역사가 아직은 선진국, 미국의 뭐 게임도 안 되죠. 어떤 학자들이 의하면 오 퍼센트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아직은 제조 쪽에서는 한 칠십 퍼센트까지 따라 붙었다고 하는데 빅테크 기술 빼고요. 근데 금융 쪽에서는 뭐 아주 굉장히 차, 격차가 벌어져 있기 때문에 또 중국도 결국은 퇴직연금이라든가 뭐 이런 제도들이 또 정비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국내도 이제 작년에 디폴트 옵션이 들어왔습니다. 미국은 사공일 케이가 공칠 년도에 들어왔거든요. 소득 개인퇴직연금이 공칠 년도 이때 디폴트 옵션이 들어왔고요. 국내에서는 디폴트 옵션이 이십삼 년에 시행을 했잖아요. 이 디폴트 옵션은 투자 쪽으로 유도하는 거잖아요. 디씨, 디씨형, 디비형에서 디씨형 이쪽으로 유도하는 거고요. 또 이걸 본받아서 뭐 호주라든가 영국이라든가 이런 쪽이 그 뒤로 뭐 공팔 년, 공구 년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은 사공일 케이에 가입된 이십 년 정도 지나서 은퇴하신 소득 보면 거의 백만 명자 이상으로 다 나오시잖아요. 뭐 우리나라는 이제 이십삼 년 시작했고요. 미국도 만약에 시작, 중국도 시작을 한다면 주식시장의 자금 유입 속도는 좀 더 커지겠죠. 그래서 이걸 놓칠 리가 없죠. 이런 기관 투자자들이. 그동안에는 중국의 경제 성장에 대해서 제재를 한번 건 거죠. 이건 나타났죠. 일본도 나타났었고 우리나라는 구십칠 년도 아시아의 사룡, 네, 혼내놨잖아요. 미국이 또 그때 혼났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이엠에프 왔고요. 말레이시아, 태국, 뭐 대만, 사룡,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이거 미국을 이길 수 없는, 미국에서 뭐 시장은 어쩔 수 받아들여야 되는. 근데 지나고 보면 그때가 저점이었고요. 그때 싸게 미국의 자본들이 대거 좋은 회사들을 샀던 이런 경험들이 세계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아마 그러지 않았나 싶고요. 근데 이제 중국 정부가 이 정도 나섰으면 시장과 타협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이제 중간중간에 어려움은 좀 이렇게 등락은 있겠으나 큰 틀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추세가 형성됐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더 이상 정부가 발표할 게 없어요. 발표할 게 없고요. 실천할 뿐이죠. 실천할 뿐이고, 국내에서도 뭐 주가 지수가 많이 하락하면 연금을 동원해서 계속 사들어가잖아요. 똑같은 모습인데 사회주의 체제에서 이렇게 한다는 것도 쉽지가 않은 일인데 결단을 내린 거죠. 이분이 십몇 년 만에 한다는 거니까, 규모도 크게 한다는 거니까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설 전까지는 미국, 중국 춘절 전까지는 상승세를 이끌어 가야 되는 것이 중국 정부의 지금 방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더 이상 폭망하면 이제 감당이 안 됩니다. 감당이 폭락하면. 그래서 그동안에 조금 힘든 과정들 다 겪으셨는데 이건 정책적인 서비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국가가 작전을 할 때, 작전, 주, 주식은 어느 정도 작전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국가 작전하라고 할 때 하셔야 좋습니다. 그래서 국가 정부 정책에 맞서지 마라. 유명한 격언이잖아요. 맞서는 것도 한두 번이지 세 번, 네 번 맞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하지 말라면 첫 번째는 안 듣죠. 시장이 서로 어긋나 있는 상태이니까. 과열됐으면 진정시키려고 그러는 거고, 또 침체되어 있으면 상승시키려는데 그게 서로 안 맞기 때문에 한 번, 두 번, 세 번, 통상 세 차례 이상의 정책이 나와주면 시장에서 받아들인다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고요. 이번 정책은 부양책이 일단 립 서비스 차원이고, 실제로 이제 규모가 나오면 영향력이 이제 나타날 텐데, 그 전에 시장이 먼저 반등하잖아요. 먼저 반응해서 정부 정책이 발표될 때 또 시세 차익, 그동안의 차익에 대해서 또 정리하시는 이런 투자자들도 계세요. 그게 또 시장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다 보시면 되는데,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그러나 이런 큰 거대한 흐름은 뭐 개별 종목처럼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파는 게 아니라 이런 흐름이 끝날 때까지, 이런 추세가 끝날 때까지는 지켜보는 게 시장에서 투자자로서 좀 수익이 좋은, 과거에 있었던 개별 종목은 팔아야죠. 뉴스에 팔아라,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가 맞는데, 이런 정부 정책 이제 시작하는 거잖아요. 금융 쪽에 중국 경제가 가야 되고요. 또 우리나라에서도 중국에서 제조보다는 이제 금융으로 돈 벌어야 될 시기가 되지 않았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중국 이야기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죠. 어렵고, 저희 다행인 것은 동영상을 시청하신 분이 몇 분 안 돼요. 거기에 좋아요 눌러주신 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쉽지 않은 일이죠. 쉽지 않은 일입니다. 피가 낭자하고 공포에 물든 시장에 참여한다는 게, 제가 십일 년, 십이 년 일본 시장을 했다가 아주 또 그때는 엄청난 역적으로 또 몰렸는데 지금 이번에도 그런 것 같고요. 지나보면 그때가 저점이었다. 근데 시장에서 지켜내기가 쉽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끝까지 가보려고 하고요. 아직은 제 투자 방향에서 변한 건 없습니다. 한 주라도 사서 모으고 있고요. 예, 어느 정도 일정의 시점이 되면 의미가 없어 보이는데 아직까지는 시장에서 가야 될 단계가 있으니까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정도 규모면 한번 기대해도, 시장은 기대감으로 움직이잖아요. 기대감. 시장은 기대감, 미래에 대한 기대감. 또 우리가 거기에서 종목 발굴, 전 시장 전체에 대해서 매수하면 우리 보글 헤더처럼 전체에 대해서 사면 문제는 없는데, 개별 종목을 또 사는 것은 그 회사의 또 기대 성장률을 따져봐야 되잖아요. 기대 성장률이 없다면 회사의 가치는 좀 절하가 되니까요. 그래서 중국의 국가 비상사태 두 번째로 이야기해봤는데요. 특별한 건 아니고 이제 나올 만한 정책이 나온 겁니다. 시기도 좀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렸고요. 또 이제 규모가 또 발표가 되고 시장에서 어떻게 반응한지 보면서 이와 관련된 한 번 더 여러분들하고 찾아뵙도록 하고요. 건강하시고, 시장은 피터 린치가 말했듯이 거의 육십 번 이상의 조정, 조정장과 또 뭐 열 번 이상의 하락장과 또 네 번 이상의 폭락장을 경험했습니다. 조정장이라는 건 고점에서 십 퍼센트 하락하는 거예요. 이것은 이, 삼 년에 한 번씩 나타난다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하락하는 하락장도 오, 육 년 주기 이렇게 나타난다. 언제든지 나타난다는 거죠. 근데 그 시장을 끝까지 참여하고 이겨내는 이런 투자자들이 큰 성과를 거뒀다는 게 지난 과거에 미국의 역사고 주식시장 역사니까요. 언제든지 하락과 상승은 같이 다니는 양면성 같습니다. 변동성이 힘든 거죠. 저는 이 변동성을 좀 견뎌보려고 합니다. 건강하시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